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악 산업에서 발생하고 있는 가장 흥미로운 변화 중 하나인 다양한 장르와 기술이 결합된 환상적인 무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는 아티스트 진해성, 디지털 아바타 JD1, 그리고 시의 그룹 보이 넥스트도어가 함께한 놀라운 공연을 통해 잘 드러나는데요. 이들 각각이 어떻게 각자의 독특함을 무대 위에서 발휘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해성은 그의 감성적인 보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일상에서 느끼는 감정들을 섬세하게 담아내어 감성적인 멜로디와 가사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그의 최신 히트곡인 밤하늘의 별은 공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하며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다음으로 제이디일은 진해성이 창조한 디지털 아바타로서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무대로 새로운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상호작용하는 제이디일의 퍼포먼스는 디지털 기술이 예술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미래의 공연 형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좋은 예가 되었습니다. 제이디일은 단순한 디지털 캐릭터가 아니라 진해성의 창의성과 기술적 혁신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그의 공연은 실시간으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형태의 예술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이 넥스트 도어는 신선한 에너지와 역동적인 퍼포먼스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접목시켜 현대적이면서 독창적인 사운드를 창조해냈으며 그들의 활기찬 무대는 특히 젊은 관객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케이팝 시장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보이 넥스트 도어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젊음과 에너지가 넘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공연은 각기 다른 스타일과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하나의 무대에서 어우러져 새로운 시너지를 발휘한 훌륭한 예입니다. 진해성의 깊은 감성, 제이디일의 혁신적인 기술적 접근, 그리고 보이 넥스트 도어의 신선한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다양한 즐거움을 제공했습니다.